사도행전 99번째 묵상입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10장 3절부터 5절 말씀, 9절부터 11절 말씀 나누어서 봉독합니다. 하루는 제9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하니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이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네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이튿날 그들이 길을 가다가 그 성에 가까이 갔을 그때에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그 시각은 제6시더라. 그가 시장하여 먹고자 하매 사람들이 준비할 때에 황홀한 중에 하늘이 열리며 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보자기 같고 네 귀를 메어 땅에 드리웠더라. 고넬료가 기도하다가 환상을 체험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사자를 직접 만나 욥바에 머물고 있는 베드로를 초대하라는 명령을 전해 듣습니다. 신기한 기적을 체험했지만 놀이공원에 놀러온 아이들처럼 마냥 즐거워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본문은 고넬료가 두려워했다고 기록합니다. 그럴만도 하죠. 하나님의 사자가 환상 중에 나타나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그 광경은 그 자체로 하나님의 영광과 크신 위엄을 나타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런 기적이 연달아 일어나죠. 베드로는 홀로 기도하려고 지붕, 즉 옥상으로 올라갔다가 그 자리에서 기이한 현상을 체험합니다. 하늘이 열리고 큰 보자기에 네 귀가 매어 땅에 내려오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 보자기 안에는 각종 동물과 조류, 파충류들이 가득 들어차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 구약 성경에서 먹지 말라고 금지한 짐승들이 거기에 가득했던 것이죠. 이 부분에서 고넬료와 베드로의 공통점이 나타납니다. 먼저 두 사람 모두 기도하는 중에 환상과 기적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물론 환상과 기적이 항상 기도의 결과로 나타나는 것은 아니죠. 이건 역시 전적으로 하나님의 의중에 달렸을 뿐이지 사람이 어떤 조건을 갖추어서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더군다나 모든 사람이 기도로 환상과 기적을 체험하는 것도 아니죠. 전장인 9장에서 사울과 아나니아가 어떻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고 그 음성을 들었는지 떠올려 보십시오.
기도와 직접적인 관련을 맺지 않고 오로지 하나님의 작정과 의도로 일어난 일입니다. 자, 그런데도 고넬료와 베드로의 기도는 주목할 필요가 있죠. 기도가 항상 기적과 이적을 만들어내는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기도를 통해 일하신다는 사실은 틀림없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기도가 지니는 가치와 그 의의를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두 사람을 통해 이방인에게도 복음이 증거될 뿐만 아니라 성령께서 그들에게도 동일하게 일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베드로가 깨닫도록 이끄시는데 일방적으로 우겨넣는 방식이 아닌 쌍방의 합의와 일치와 공감을 통해 그 일을 이루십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고넬료한테만 나타나셔서 베드로를 만나게 하셨다면 베드로는 하나님의 뜻에 대한 의구심과 이방인을 향한 거리낌만 느끼면서 밀어냈을 것입니다. 또한 베드로한테만 나타나신 후 고넬료의 집에 쳐들어가게 하셨다면 다른 경건한 유대인처럼 여호와 하나님만 유일신으로 섬겼던 고넬료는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주장하는 우두머리의 방문과 그 권유를 탐탁치 않게 생각하고 내쫓았을지도 모릅니다. 각자 받은 하나님의 은혜와 계시는 개인이 잘 받고 순종하면 그만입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두 사람 이상의 관계에서 어느 한쪽의 일방적인 계시는 대개 허튼 소리나 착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